유마경, 제자 부루나의 유마힐 문병. 부처님께서는 부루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그대가 유마힐을 찾아가 문병하라. 그러자 부루나는 조심스럽게 고백했습니다. 세존이시여, 저는 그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. 그 이유는 이러했습니다. 예전에 숲속 나무 아래에서 새로 출가한 비구들을 위해 설법할 때 유마힐이 다가와 말했습니다. 부루나여, 먼저 선정에 들어 그들의 마음을 살피고 설법해야 합니다. 더러운 음식을 보배의 그릇에 담지 마십시오. 이들이 원하는 바를 알지 못하면서 어찌 가르치려 하십니까? 큰 길을 가려는 이들에게 작은 오솔길을 보이지 마십시오. 큰 바다를 소 발자국에 담을 수 없듯이 광대한 대승의 뜻을 소승의 가르침으로 가두지 마십시오. 저 반딧불을 햇빛처럼 보려 하지 마십시오. 이들은 이미 오래전 보리심을 일으킨 사람들이지만 잠시 그 마음을 잊었을 뿐입니다. 어찌 작은 법으로 이들을 묶으려 하십니까? 그리고 유마힐은 곧 삼매에 들어 비구들이 전생에 닦아온 공덕을 스스로 보게 했습니다. 그들은 곧 본래의 보리심을 회복하고 유마힐 앞에 머리 숙여 예배했습니다. 그는 다시는 물러서지 않도록 굳건한 보리심을 설해 주었습니다. 부루나는 그때 깊이 깨달았습니다. 성문은 중생의 근기를 살피지 않고 설법해서는 안 된다. 그래서 부루나는 지금도 유마힐을 문병하기 어렵다고 고백한 것입니다. 마하반야바라밀.